에베소 1장 15절에서부터 마지막 23절, 에베소 1장의 그 후반부에 있는 말씀인데, 이 본문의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간구한 참 절실한 그런 기도를 보여주고 있는 아주 귀한 명문의 기도지요. 명문의 기도를 참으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데 크게 세 가지를 간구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 15절과 17절에 있는 것처럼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가지고 누구를 알도록 하라고 했냐면 하나님을 바로 알도록. 누구를 바로 알도록요? 하나님을 바로 알도록 첫 번째 사도 바울이 간구를 하고 있는 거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저와 여러분은 부르셨죠? 그 부르심의 소망과 장래의 기업에, 장래에 우리가 한 천국에 가게 될 것인데 그 기업의 풍성함이 어떠한지, 그 장차 있을 그 하나님의 영광된 나라, 우리가 죽게 되면 가게 된 그 천국과 우리가 부활해서 들어가게 된 어디에 대해서 천년 왕국의 그 풍성함에 대해서 바로 깨닫도록, 그것에 대해서 바로 알도록 두 번째 기도하고, 마지막으로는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를 살신 그 부활의 능력, 능력이라는 말이 자주 나오게 되는데 그 부활의 능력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바로 깨닫도록 간구하고 있어요. 참 우리 오늘 이 기도를 보게 되면, 이 사도 바울의 이 기도를 보게 되면 우리가 눈 감고 교회 안에서 올 때 기도하는 그러한 기도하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하고 뭐가 다른가 한번 비교해 보셔요. 정말로 사도 바울은 무엇을 위해서 기도를 했는가? 쉽게 표현하면 사도 바울은 땅의 것을 위해서 기도했는가? 아니면 어디 것을 위해서? 하늘의 것, 보이지 않는 그것을 위해서 기도했는가? 그걸 살펴보면 우리의 기도하고 사도 바울이 보는 기도하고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15절과 17절에 있는 것처럼 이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가지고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알도록 간구하고 있는데, 이제 15절과 16절은 먼저 감사 인사를 하고 있죠. 15절 먼저 보시면,
이를 인하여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보다 듣고.
예, 이를 인하여라는 것은 지난주에 넓게는 1절부터 14절까지 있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부 하나님의 택하심, 예정과 택하심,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뭘로? 십자가의 구속, 마지막에 성령의 뭘로? 인치심으로 우리를 어떻게 하셨다고 그랬어요? 구원하심으로 인하여 그 구원하심의 은혜로 말미암아 성도들이 너희 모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나고 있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듣고 그 하반절에 15절 하반절에서 그랬어요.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그리고 16절 보시면
너희를 인하여 감사하기를 마지 아니하고 내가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하노라.
에베소 교회가 그 믿음이 점점 자라나가고 또 점점 하는 사랑이 풍성해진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서는 신학적으로 분류를 할 때 옥중서신이라고 얘기합니다. 왜 옥중서신이라고 얘기하냐면 사도 바울이 어디에서 썼어요? 감옥에서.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었다고요. 갇혀 있었는데 에베소 교회가 믿음으로 잘 성장한다는 얘기를 듣고 거기에서 편지를 썼어요. 너희가 이 말을 들으니 너희가 믿음 안에서 사랑 안에서 잘 신앙생활 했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너희를 인하여, 16절에서 그랬잖아요. 너희를 인하여 감사하기를 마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뭐를 한다는 거예요? 기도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참, 그러니까 여기도 저도 그렇고 사도 바울도 그렇습니다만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나고 하나하나씩 깨달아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 참 목사로서도 마음이 뿌듯하고, 또 비록 어떤 의미에서 보게 된다라고 하면 성경만 해요. 성경. 우리 교회는 뭐만 하지요? 성경만 주구장창 성경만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딱딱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진리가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그걸 사모하는 성도들이 찾아서 오는 걸 보면 목사로서도 참 감사하게 생각이 된다고요. 사도 바울 역시도 본문에서 그 감사를 하게 생각을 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는데 17절에서 뭐에 대해서 첫 번째 기도하고 있냐면 17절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첫 번째 간구하는데, 자, 이거 그냥 넘어가지 맙시다. 우리 문집사님만 읽지 말고 우리 정성을 다해서 마음을 집중해서 우리 17절 합독해 볼까요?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자, 뭐 누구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성도들이 바로 알아야 되는 건, 먼저 알아야 되는 건 누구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내가 왜 이 자리에 있는가? 내가 왜 이 수요 예배 이 시간에 여기 앉아 있는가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근데 그 하나님을 알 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아버지께서 뭐와 뭐의 정신을 주신다고요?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에게 주신다. 개정판에도 정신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영이라고 되어 있죠. 아마 개정판에 영이라고 되어 있을 거라고요. 이 헬라어가 이게 정신이라고 번역을 할 수도 있고 영이라고 번역을 할 수도 있는데 헬라어 원어는 프뉴마예요. 그래서 보통 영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영. 지혜와 계시의 영. 그러니까 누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혜와 계시의 영. 성령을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통하여서 누구를 알도록 하게 하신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 성령이 아니고는, 앞에서 그랬어요. 지난주에 그랬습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부를 수가 없고 주님이라고 부를 수가 없고, 성령이 아니고는 또 누구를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고. 그러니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성령을 주셔서 이 사랑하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알기를 원했던 거예요. 고린도전서 2장을 한번 가보세요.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서부터 11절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서부터 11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예, 그렇죠? 하나님의 사정도 누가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 성령이 아니고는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히 증거할 수가 없어요. 그 하나님의 영이 개역성경 번역으로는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다른 말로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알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안다는 게 뭘까? 단순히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 머리로만 하나님을 아는 것, 그걸 하나님을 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 그럴까요? 네, 그런 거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알라는 얘기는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예수님 알고 하나님 알고 조금 종교적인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성령도 알아요. 근데 그들이 아는 하나님은 우리가 아는 하나님하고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뭐가 다르죠?
돈.
예? 뭐가 달라요? 세상 사람들이 아는 하나님과 우리가 아는 하나님 뭐가 달라요? 이미 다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을 그 사람들은 누구로 고백하지 않아요? 주님으로 고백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합니까?
주님이라고.
주님이라고 고백해요. 그리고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릅니까? 아바, 아버지라고 불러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근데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누구라고 안 부른다고? 아버지라고 안 불러요.
그냥 하나님이라고.
그냥 하나님이라고 부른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누구로 부르는 것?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 예수님을 누구라고 부르는 것?
주님이라고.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그걸 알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걸 알게 해달라. 객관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많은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했는가? 내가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르는가? 아버지라고 부르는가? 그걸 알게 해달라고요. 그걸 알게 해달라고. 참으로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되는 거예요. 나는 아직도 예수님이 나의 주님으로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럼 그 사람은 구원 받았다고 안 받았다고? 못 받았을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죄송한 얘기입니다. 그 사람 뭘 받지 못했다고? 구원 못 받아서 장차 어디 가기가 쉽다고요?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지옥 가기 쉬워요.
지옥 가는
그럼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어지도록 성령께서 내 마음을 주장하셔서 누구로 고백되기를? 하나님을 바로 알기를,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기를, 예수님을 누구로 고백하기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기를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돼. 그걸 지금 첫 번째 사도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 이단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지식적으로 이단들이 쉽게 얘기해서 기성교회에서, 우리 같은 이런 기성교회에서 하나님을 아는 것, 성경을 아는 것보다 신천지에서 하나님에 대해서가 아니지, 성경에 대해서 지식적으로 아는 건 죄송합니다만 여러분들보다 더 많이 알아요. 그런가요? 안 그런가요? 안식교 교인들이 성경에 대해서 아는 건 여러분보다 더 많이 압니다. 여러분들이 신천지하고 신천지 신봉자들하고 안식교 신봉자들하고 둘이 토론하게 되면 여러분 100번 싸우면 100번 다 져. 왜 그렇죠? 객관적으로 그들은 성경을 다 알아요. 어떻게 한다고 지금 제가 얘기했죠? 지식적으로, 객관적으로. 그러나 그것이 어떻게 고백되지는 않냐면, 그들도 물론 하나님 믿는다고 얘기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게 아니에요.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그들이 중생한 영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부르고 있는가라고 봤을 때에는 큰 물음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식적으로 머리에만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어렵게 얘기하고 있지 않죠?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는가? 나의 주님이라고. 하나님을 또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는가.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첫 번째 사도 바울이 기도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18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과 장차 있을 기업의 풍성함이 어떠한지를 알도록 기도한 거예요. 18절 말씀 그 말씀이에요. 18절 보시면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예, 너희의 뭐의 눈을 밝히사?
마음 눈을.
마음 눈을 밝히사. 오늘 찬송가 맨 뒤에 있는 366장 보게 되면 마음의 눈을 밝혀달라. 성령의 눈을 뜨게 하셔가지고 마음의 눈을 밝혀가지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인지를 알게 하시고, 또 오늘 18절에서 그랬어요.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어떠한 것이고 또 성도 안에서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어떠한 것인지를 알게 해달라고 사도 바울 두 번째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그렇게 되면 마음에 뭐를 밝혀달라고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뜨게 해달라, 밝게 해달라. 그래서 그의 부르심, 우리를 부르셔가지고 어떤 소망을 주셨는데, 즉 구원해가지고 우리를 구원에 대한 소망을 주셨는데 그 구원의 소망이 어떠한 것인지, 그 구원에 대한 소망이라고 하는 건 이 땅에 있는 소망이 아니라 장차 있을 뭐에 대한 소망이에요? 하늘나라의 영광에 대한 소망이고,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소망이 아니라 장차 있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이에요. 그런데 우리 육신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있는 오늘날의 성도들 보게 되면 장차 있을 하나님에 대한 나라에 대한 소망보다는 당장 어디에 있는 소망이 더 중요하냐면 어디에 있는 거예요? 내 앞에. 땅에 있는 땅의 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다. 여러분 안 그런가요? 당장 직장 생활하고 있으면 당장 뭐 저기 직장에 잘리게 되면 당장 뭘 먹고 살아야 될 것인가?
그러한 땅의 것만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여기 두 번째 얘기를 하고 이를 마음의 눈을 밝혀가지고 우리를 부르신 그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를 부르신 것이 이 땅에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어디에 초점을 두고, 이 땅이 아니고 어디에 초점을 두고? 하늘에 초점을 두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 기업, 천국의 기업, 장차 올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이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러면 목사님, 장차 온 하나님의 나라, 그 영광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그럼 이 세상에서는 뭐 쉽게 표현해가지고 뭐 거지처럼 살아도 된다는 겁니까? 그런 얘기가 아니죠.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게 성도들이 그렇게 얘기한다. 그러면 하늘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렇게 살라는 것인가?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우선순위나 모든 면에 있어서 우리는 땅의 것에 소망을 두지 말고 어디에 소망을 두고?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고, 이 세상의 삶은 뭐같이 사는 거냐면 나그네와 같이 거기에 대한 소망을 두지 말고 그 땅만 바라보지 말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신 구원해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를 들어서 설명한다라고 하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를 할 때에 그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꾸 앞을 바라본 게 아니고 어디를 바라봤어요? 앞을 바라본 게 아니고 어디를 자꾸 바라봐? 뒤를 돌아봐. 어디를 봐요? 뒤가 어딘데요? 애굽을 바라봤어요. 애굽은 땅입니다. 사망이에요, 사망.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구원해 내셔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는데 자꾸 우리는 앞을 보면서 하나님 나라를 보는 게 아니라 자꾸 땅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지 않는 거예요. 마치 뭐처럼 광야의 누구처럼 이스라엘 백성처럼 자꾸 뒤를 바라보니까 하나님을 뭐 하는 거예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 세상에서 있는 것들 바라보면서 왜 하나님께서 나를 목마르게 하느냐? 왜 하나님은 이 만나만 나에게 주냐? 그렇게 불평하기가 쉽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우리들의 모습과 똑같아요. 지난주에 누구에 대해서 살펴봤냐면 지난주 주일에 누구에 대해서 살펴봤죠? 그니스 사람 갈렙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쫓아가는 사람들은 말처럼 그렇게 많이 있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깊은 기도 가운데 3층천까지 올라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 영광된 나라를 바라봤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렇게 간곡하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것은 풀의 꽃과 같아서 얼마 가면 다 없어지는 겁니다. 우리 어르신들 앞에서 좀 얘기하기가 그렇습니다만 제가 여기 온 지가 이제 만 이제 10년째가 돼가고 있어요. 왔을 때 우진이가 몇 살이었냐면 5살이었습니다. 5살. 지금 내년이 어디 가요? 중학교 갑니다. 제가 왔을 때는 그래도 여기가 하얗지가 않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떠들면 여기가 어떻게 돼요? 하얗습니다. 어르신들 앞에서 좀 그런데, 예. 그러니까 이 땅만 바라보지 말라는 거예요. 이 땅만 바라보지 마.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땅만 바라본다라고 하면 우리가 육신적으로 연약해지고 또 모든 것에 그런 것들이 다 지나간다는 거예요. 다 지나가. 젊음도 지나가고 이 땅에 쌓아둔 모든 것들도 다 지나가고, 그리고 이제 점점 이제 10년의 세월이 지나고 나니까 성도님들이 그때는 제가 이제 홈페이지를 다 마련하면서 예전에 있는 사진들을 이렇게 보니까 그때는 여러분들 얼굴이 참 이제 뽀샤샤 해가지고 참 저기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뽀샤샤가 아니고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다 이렇게 됐어요.
쭈글쭈글.
그러니까 이 땅의 것들은 지나가면 다 그걸 바로 깨달은 사도 바울이 18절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18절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집사님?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예. 우리의 눈을 밝혀주셔서 육신의 눈이 아니고 무슨 눈이라고 그랬어요?
마음 눈
마음의 눈이에요. 육신의 눈 밝아져봐야 죄 짓는 일에만 씁니다. 나이 들게 되면 눈도 어두워져야 맞는 것 같아요. 남자가 눈이 너무 밝아지, 나이가 저기 50이 되고 60이 되고 70이 됐는데 눈까지 계속 총총 밝기만 하면 그걸로 뭐 하기가 쉽죠?
죄짓기
죄 짓기 쉬워요. 그러니까 연세가 들면 눈이 또 어떻게 돼야 되고 좀 어두워져야 되고 귀도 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좀 어두워져야
어두워져야 돼요. 옆에서 하는 소리 다 듣고 다 보고 그러면 그 늙은 몸으로 감당을 할지? 감당할 수 있어요? 감당 못합니다.
깜짝 못해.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된 나라를 바라봐야 돼. 그 두 번째 그걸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참 하나님의 영광된 나라, 우리의 소망이 거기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 두 번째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19절과 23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큰 것, 즉 이 말의 뜻은 쉽게 표현하면 그리스도를 통한 부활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바로 알게 해달라는 거예요. 우리는 궁극적으로 장차 부활하게 될 것인데 그 부활의 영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저들이 깨닫게 하기를. 19절 보시게 되면 19절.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예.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기를 구하노라. 말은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만 이게 무슨 능력이냐면 문맥적 의미로 봤을 때에 20절에 있는 20절 보세요. 20절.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20절 먼저 봐야 돼요. 예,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어떻게 하셨다고요?
살리신다고.
살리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던 것처럼 그 능력이라는 것은 쉽게 얘기해서 뭐예요? 부활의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나셨던 것처럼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우리도 장차 예수님과 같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부활한다. 그 부활의 능력이 너희 안에 있다는 사실을 바로 알라는 거예요. 성도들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그렇게 믿어지고 또 하나님을 누구로 부르고? 아버지라고 부르고 천국의 그 영광된 나라도 소망하는데 내가 예수님과 같이 뭐 한다는 사실? 부활한다는 사실이 잘 안 믿어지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죽으면 성도들 가운데 그런 사람이 있어요. 죽으면 어떻게 된다? 끝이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죽으면 끝일까요? 죽으면 끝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을 필요 없어요. 다음 주부터. 이 자리에 앉아서 그냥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목사 얘기 듣고 그렇게 할 필요 없다고요. 그냥 집에 가가지고 TV에 앉아가지고 따뜻한 아랫목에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살면 돼. 끝이라고 하면 그게 제일 속편한 거지. 근데 그게 끝이 아니고 우리는 장차 누구와 같이? 예수님과 같이 부활한다. 이 부활의 소망이 얼마나 큰 은혜냐고요. 그것에 대해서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어요.
왜 사도 바울의 서신서를 보게 되면 부활에 대해서 자주 증거합니다. 고린도 전서도 그렇고 오늘 에베소의 말씀에서도 그렇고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봐도 그렇고 심지어는 그 데살로니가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떻게 부활한다는 부활의 순서까지 다 얘기를 했어요. 왜 그럴까? 부활의 주님을 누가 봤지요? 부활의 주님을 누가 봤어요? 사도 바울이 봤어요. 그것도 사도 바울이 믿음으로 충성했을 때에 부활의 주님이 나타난 게 아니고 언제 만났어요? 사도행전 9장에서 보시게 되면 다메섹 도상으로 가다가 좋은 일로 간 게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 어떻게 하기 위해서? 잡아 죽이기 위해서 그 영장을 오늘날로 얘기한다라면 체포 영장을 받아가지고 그 체포 영장을 집행하려고 다메섹 도상으로 가는 길에 부활하신 주님이 강권적으로 그 인생 가운데 개입하셨어요. 그 영장을 들고 가서 집행을 했으면 사도 바울은 뭐 영영 어떤 사람으로 사는 거예요? 살인자로 그렇게 살아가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주님의 모습, 영광된 모습으로 짠하고 다른 사람들은 안 보여줬어. 사도 바울만 봤어요. 이것도 신비 아닙니까? 다른 사람들은 막 바람이 일어나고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는데 누구만 바라봤다고요? 사도 바울만 봤어. 같이 간 사람들이 있었다니까요? 이것도 신비 아니냐고요. 사도 바울만 보고 그 영광된 부활의 주님을 보고 정면으로 보니까 사도 바울의 눈이 감당을 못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눈이 멀어버렸어. 그 영광의 주님을 봤다고요. 그러니까 영광된 주님의 모습이 어떤지. 그리고 삼층천에 가가지고 그 하나님의 나라의 그 영광된 모습을 사도 바울이 직접 봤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말씀 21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21절 보시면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셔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러한 권세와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또 그뿐만 아닙니까? 또 22절 보시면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또 예수님에게 하나님께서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하시고 만물을 다스리는 권한을 주시고 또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뭘로?
머리로 주셨느니라.
머리로 주셨어요. 교회의 머리로.
교회의 머리. 얼마나 교긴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게 되면 예수님과 같이 부활의 능력에 참여하게 되고, 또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니까 그러면 우리 교회의 몸, 우리 여러분들은 교회의 뭐가 되는 거예요? 몸이 돼서 예수님과 같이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하는 그렇게 되는 거죠. 마지막 23절 보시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예, 바로 교회가 어떠한 데인지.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고, 그리고 교회는 그의 몸이고, 만물 안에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그 충만함이 교회 안에 풍성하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서, 부활의 능력 안에서 교회에 임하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어떠한지를 사도 바울이 깨닫게 하기를 세 가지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던 거예요. 참으로 귀하고 값진 기도입니다. 자, 오늘 세 가지 살펴봤는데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이 땅의 것을 위해서 간구한 게 한 가지라도 있나요? 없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눈 감고 있을 때에 그러면 우리는 보통 어떻게 기도합니까? 저부터도 그렇고요. 저부터도, 목사님 저부터도 자꾸 우리는 저 어디를 바라보지 않고 하늘을 바라보지 않고 자꾸 시선이 어디로 가게 돼요? 땅을 바라보게 돼요. 땅 바라보지 말고 젊음의 시간 바라보지 말고 다 지나갑니다. 다 지나가. 그러니까 장차 있을 그 하나님의 영광된 나라를 소망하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 바라보고 다른 사람이 어떠하든지 다른 사람이 뭐라 하든지 내 위치에서 충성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도 바울과 같이 장차 있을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믿음으로써 승리하는 사랑하시는 성안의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